야, 여기 아무도 어떻게 사람이 아무도 없죠 지금?
여기 진짜 현지 맛집이야. 우진은 고사리를 갈아가지고.
어디?
우진.
응.
고사리를 갈아서 만든 데고 거기 뭐 TV 나와가지고 사람 많아.
튀겨가지고? TV 나와가지고?
여기는 아빠
네, 로컬?
로컬이 얘기해준 맛집. 하지 투어 어때? 미풍 해장국 만족스러워?
하지 투어.
강추?
강매하는 거 빼고 괜찮아. 선지 안 먹는다고.
선지를 먹어야지. 미풍 해장국을 왔는데 선지를 안 먹겠대.
선지 안 먹는다고 뭘 하는 거 빼고는 괜찮아. 아, 또 튀겼네. 여보. 조심해.
이게 내 브이로그 아니라 오빠 브이로그야 거의.
앞치마를. 오케이. 자,
이런 카메라맨이 어딨어? 이 모습을 찍어야 돼 지금. 이런 거 찍는 거야.
하지 투어 지금 하지 투어 담당자로서 본인에 대한 평가를 한다면?
나? 너 최고지. 오빠가 정말 깍쟁이 같이 굴어가지고.
저기 엄청 많다.
봐봐. 날씨 진짜 좋다.
우리 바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 저거 보러 왔어. 프렌치 모던.
응.
모네에서 마티스까지. 사람 움직이는 거 봤어? 어, 저거 저거.
카메라. 이게 사진이 예쁘게 나오네, 여기는. 자기 그 책 중에 시크릿 가든이라고 알아? 어?
아니? 아, 그래서 저희가 포토 스팟, 아, 이게 이거 찍는 거구나.
시크릿 가든이라고 책이 있단 말이야.
어. 모른다고요.
딱 그런 정원을 연상케 하는 곳이다.
끝까지 드라마잖아.
아, 그 드라마 아니고. 정원에 반해버린 최영무.
아!
포니 보러 가는 길.
와.
포니 보러 갈 거예요.
이게 장난이라고, 이게. 와, 뒤에 좀 봐.
보여줘, 여기다가. 어떤 사진 찍었는지.
와. 아니, 이거 이렇게 하는, 봐봐, 이렇게 하는 거지.
자기가 <laughs>
이거를 찍고, 아까 이렇게 하고 내리면은 딱 실수.
뭐라는 거야?
본인이나 좀 찍으세요, 날 말고.
내 브이로그인데 내가 오빠 엄청 찍어줘. 어, 포니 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어머머머머머. 안녕.
아이고.
야, 너 똥 냄새 나. 이게 뭐야, 머리 누가 해줬어? 안녕. 당근 줘봐.
진짜 폰이야. Look at you, 다리.
아! 으악! 아! 으악! <laughs> 대박. 우와! 야, 너 너무 무섭다, 야.
맛있어?
더 줘? 더 줘?
넌 안 먹어? 넌 안 먹어.
어머머머. 이빨 너무 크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무서워? 어머머머머. 왜 저래?
해봐.
네가 다 먹니? 진짜 주눅 들었어.
누구, 저 뒤에?
응.
뒤에 줘야 되는데.
이거 다 먹어가지고.
너무 얘만 먹어. 또! 얘 예쁘네.
예쁘다.
달라요. 보통 유자하고 좀 다른데, 요게 한 70년 전 제주도 4.3 사건 때 집이랑 같이 불에 탔다가 뿌리가 살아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달리는 거고, 요 가지가 70년생이고요.
어.
저희 여기 이렇게 잘 달리고 있는 거고, 귀한 나무고. <laughs> 예, 따서 먹을 수가
이건 따는 거 아니고 저 뒤에 따는 거야.
네, 예쁘다.
없기 때문에 따시면 안 되고요.
거의 오렌지만 하네.
이 정도만 보겠지만,
당류나무? 당류자?
백유장.
예, 요게
당류자라고.
백유자라고.
당류자거든?
본토 발음.
예, 한 4월경이면 요게 아까 제가 화장실 앞에 있던 그 화길이에요.
백유장.
예, 똑같이 5월에 꽃이 피어서 우리 찻집에서도 제주산 자몽 해서 나오는데 맛이 자몽 맛하고 비슷해요. 자몽은 많이 쳤어요.
아, 자몽맛하고 비슷하대, 오빠.
여기든 여기든 다 있어요.
자몽.
이렇게 보면 작년에 달린 귤이 몇 개 있어요.
하귤. 맛있어?
응.
맛있다. 자, 귤을 한번 따보겠습니다. 가위 줘봐, 가위. 요거, 요거. 이렇게 따면 안 된다 그랬지? 이거를 이렇게 따면 안 되고, 이렇게 따야 돼. 보이나? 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요 위를 슉. 깔 때는 다리를 여기를 슉.
얼굴 노래지도록 먹기로 했어요.
아.
오빠 배고프다고 해서 데려온 거잖아. 귤 뷔페.
귤 뷔페? 내가 단 걸로.
귤 따는 게 아니라 <laughs> 나를 찍는 거야? 그래서 여기를 하면 안 되나? 짜증나 진짜.
악플 10만 개.
브이로그가 있었죠.
약간 그런 뭔지 알죠? 인터넷에 많이 나오는.